안녕하세요. 전선인간입니다. 전선인간의 스티브 잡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제가 리뷰할 아이템은 바로 가정용 빌트인 오븐, 삼성전자의 스마트 오븐을 리뷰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이 스마트 오븐을 가지기 전에는 제가 이 삼성전자의 조그만 2만원짜리 전자레인지를 무려 7년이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7년 동안 전자레인지를 보유하고 있었던 것도 제가 샀던 것이 아니라 아는 형님, 사촌 형님이네요. 사촌 형님께서 쓰시다가 물려주신 것을 무려 7년이나 제가 썼었거든요. 그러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실 전자레인지는 아주 작은 거 하나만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굳이 집에 와가지고 무슨 이런 오븐 혹은 이런 그릴형 전자레인지 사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사게 된 것은 당연히 저희 집 요정이 뾰로롱 사고 싶다고 했기 때문에 구매하게 되었죠. 이 삼성전자의 빌트인 스마트 오븐은 사실은 이렇게 빌트인한 가구 사이에 정확히 들어가서 아름다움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빌트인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희 집 같은 경우는 확장을 할 때 이게 옵션으로 있었기 때문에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느 날 빌트인 오븐을 사고 싶다 하시면 인터넷에 따닥 삼성전자 스마트 빌트인을 검색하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냥 구매를 하셔가지고 빌트인 가구를 짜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사이즈를 제가 한번 측정해 드릴게요. 사이즈는 가로가 한 57cm가 되고요. 그리고 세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로가 또 대략 한 46에서 47cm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깊이죠, 깊이. 근데 이 깊이를 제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 저희 집에 한번 이게 고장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리를 했기 때문에 이 깊이도 정확히 제가 알고 있는데 이 가로 길이랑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한 47cm가 될 겁니다. 이 삼성전자의 스마트 레인지 사용법은 사실 모든 전자레인지가 다 그렇듯이 사용 방법 설명서를 굳이 읽어볼 필요가 없죠. 이쪽에 보시면 레인지와 그리고 발효, 그리고 그릴, 오븐, 꺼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뚝뚝뚝뚝, 뚝뚝뚝뚝, 뚝뚝뚝뚝 이렇게 하신 후에 그냥 시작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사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이 중에서 이 레인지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제가 오늘 왜 이것을 리뷰를 하냐면 삼성전자의 이 스마트 오븐이 생각보다 다양하고 쓸만한 기능이 많다는 거죠. 저도 사실 이때까지는 그저 레인지만 사용하다가 어느 날 저희 집 요정이 군고구마가 먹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를 검색을 해보니까 이 레인지로 군고구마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바로 리뷰를 하면서 이 삼성전자 스마트 오븐 전자레인지로 군고구마를 만드는 법을 바로 리뷰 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삼성전자에서 이 스마트 오븐을 사시면 이렇게 석쇠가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꼭 전선인간의 다리처럼 짧은 석쇠가 있고요. 하나는 여러분들 다리처럼 긴 석쇠가 있습니다. 이렇게 긴 석쇠가 있는데 이 짧은 석쇠는 바베큐나 아니면 통닭, BBQ를 할 때 이 짧은 석쇠를 이용하시고, 그리고 감자 할 때는 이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구운 고구마 같이 길쭉길쭉한 아이들 할 때는 구운 고구마처럼 길쭉길쭉한 높은 석쇠를 쓰시면 됩니다. 자, 이 높은 석쇠 위에 그리고 이 발열팬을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스마트오븐의 문을 엽니다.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넉넉한 공간이 나오죠. 그리고 삼성전자의 그 홍보 문구를 보면 이 오븐이 빛보다 빠르게 전기를 이렇게 열을 전달해서 굉장히 골고루 맛있게 3면 3D 입체로 이렇게 맛있게 잘 노릇노릇하게 식품들을 조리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방법이 굉장히 간단해요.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요리에서 다 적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살짝 헷갈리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스마트 요리를 하실 때는 이 삼성전자의 이 모든 기능들을 다 꺼짐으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저는 조금 헷갈렸어요. 근데 뭐 오븐이나 그릴, 레인지, 발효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바로 그냥 꺼짐을 선택하신 후에 스마트 요리를 누르셔야 됩니다. 스마트 요리 1번. 자, 잠깐 다시 한번 제가 열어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 스피드 1번이 있죠. 1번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다시 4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스마트 요리 1번을 우리는 선택했어요. 그러면 선택을 누르시고요. 네, 잠깐만요. 하고 스마트 요리 1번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4번을 선택해야 되겠죠. 4번을 하려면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4번 선택을 하시고 남아있는 이 숫자가 나오는데 이 숫자는 뭐냐면 바로 군고구마의 개수입니다. 여기서 퀴즈입니다. 제가 군고구마 몇 개 넣을게요? 4개, 5개, 6개. 정답을 맞춰주시는 분에게는 다음에 제가 군고구마 하나 구워드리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6개죠. 자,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시작을 누르면 24분, 25분 후에 군고구마가 구워집니다. 그리고 약 1382칼로리를 가지고 있는 군고구마가 구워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24분이나 25분이 지날 때까지 이 군고구마가 가장 맛있게 구워지는 이 골든 아워, 이 골든 아워 시간까지 정말로 이 죽어있던 고구마가 맛있는 군고구마로 탄생하는 군고구마를 살리는 골든 아워 25분까지 북튜버답게 책을 읽으며 기다리기만 하면 끝납니다. 자, 군고구마가 익는 골든 아워 시간이 끝났습니다. 그럼 과연 삼성 스마트 오븐은 어떤 결과물을 우리에게 보여줄까요? 자, 제가 한번 열어봅니다. 자, 열기 전에 스마트 오븐의 유일한 단점 하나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가 이 스마트 오븐을 사용을 한 지 올해 한 2월 정도부터 사용을 했는데요. 사용을 하고 몇 번 있다가 고장이 났어요. 왜 고장이 났냐? 스마트 오븐의 전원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 AS 센터를 불러서 기사분께서 이거를 뜯으셨는데, 뜯을 때 전원이 이 문 바로 밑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삼성 스마트 오븐이 문을 열고 닫다 열고 닫다 할 때 어느 순간 잘못해서 그 전원 부분을 잘못 접지를 건드리면 퓨즈가 나오는 경우가 꽤 많다고 합니다. 이 점만이 유일한 단점이었어요. 자, 그러면 정말로 맛있게 되었는지 한번 군고구마를 한번 오픈합니다. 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바. 아, 이거는 러버하우스인데 어쨌거나 군고구마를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군고구마를 꺼내 볼게요. 꺼냈고요. 실제로 군고구마가 잘 익혀졌는지 한번 단면을 잘라 보겠습니다. 뜨거. 오, 이거 보세요. 노랗게 완전 너무 잘 됐어. 스마트오븐 엄청 잘 됐어. 마치 그 샛노란 전선인간처럼 속이 꽉 찬 샛노란 군고구마가 되었습니다. 자, 삼성 스마트 오븐은 이처럼 대단한 결과물을 가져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전자레인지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 오븐이 터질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이런 그 오븐을 이용해서 군고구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 군고구마 하나 만들어 주시면 아마 여러분 댁의 집요정이나 아니면 여러분 댁의 가족에게, 아, 죄송합니다. 이 칼을 제가, 네, 여러분 댁의 가족에게 굉장히 큰 사랑을 받을 겁니다. 그럼 오늘 전선인간은 군고구마 하나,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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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먹으면서 인사할게요. 안녕, 다녀와요.